참으로 현모양처입니다. 부처도 씨앗을 보면 돌아는다 하거늘 주상의 첫정을 직접 찾아주겠다 했다면서요.
대왕대비 마마, 말씀 삼가해 주십시오.
이런, 내가 또 주착을. 미안합니다, 중전. 딴에는 현모양처라 칭찬을 한다는 게 그만.
주상, 우리 중전을 모시고 나가세요.
이만 물러나는 것이 좋겠습니다. 무슨 일이 있으십니까? 어디 미련키라도 한 겁니까?
아닙니다, 전하.
어찌 그러시는지.
마마, 혹 신기 미령하시옵니까?
장나인 말이네.
장나인, 장나인은 어찌 찾으시는지.
실은 내가 장나인을 보았다네.
예? 그럴 리가 없사온데 잘못 보신 것일 수도 있사옵니다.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네만. 헌데 아직 전하께 고하지 못했네. 전하께서 얼마나 기다리고 계신지 알면서도 실은 내가 전하께 그 사람을 찾아주겠다 약속했거늘.
중전마마, 절대 아니리옵니다. 만일 장나인이 대궐에 돌아오게 되면 다른 모든 이유를 떠나서 부원군 대감께도 화가 될 수 있음이옵니다. 허니 무슨 수를 써서라도 막으셔야 하옵니다.
아버님께 화가 된다니 자네 뭐 나 모르는 것을 알고 있는가?
망극하옵니다. 무덤까지 갖고 가야 할 비밀이었기에 발설할 수가 없사옵니다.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주상은 중궁전에 들었느냐?
아니옵니다. 오늘도 그냥 침전에 계신다옵니다.
그래? 하면 되었다. 장혁관에게 기별하여 속히 들라 해라. 때를 늦추면 모든 것이 허사가 될 수 있으며.
예, 마마.
하면 주상께서 정사를 보시느라 또 중궁전에 드시지 않는단 말이냐?
예, 그리 들었사옵니다.
이런 이런, 깨가 쏟아져도 모자랄 판에 중전이 허구한 날 독수공방이라니. 이리에서야 세손을 언제 보노? 안 되겠다. 내가 당장 나서야지. 최상궁이 아닌가?
예, 대비마마.
야심한 시각인데 닌가?
예, 그것이 대왕 대비마마 사가에서.
장옷을 한번 걷어보아라. 뭐 하는 게냐? 그 장옷을 걷어보래도!
어마마마!